네, 우리 전범진 변호사님 모시고 가정폭력에 대해서 지금 알아보고 있는데, 변호사님, 가정폭력의 배상 책임 부분이 어디까지인가요?
예, 그 가정폭력으로 해서 뭐 기본적으로 형사적으로 가해자가 처벌을 받, 받는 것을 전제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음. 네.
그 혐의가 분명해져서 유죄 뭐 유죄의 판결이 확정이 되거나 유죄 뭐 일 심 선고라도 나는 경우에는 민사적으로 그 치료비 그리고 일하지 못했던 부분에 대해서 일실이익 그리고 위자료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.
아. 네.
그래서 이제 민사로 별도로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를 해야 됩니다만은 그 형사 재판을 할 때 배상명령 제도라는 게 있습니다.
음, 아. 음.
그거는 형사 그 사, 가해자를 가지고 형사 재판을 하는 경우에 그 법원에서 그 형사 재판의 자리에서 이 증거가 명백한 경우에 그 필요한 금전 그 직접적인 물적 피해 및 치료비 등에 대해서 배상 명령을 함께 형사 판결과 같이 내려주기도 합니다.
음. 네네. 음.
그리고 최근에는 전에는 위자료 부분은 배상 명령으로 신청하지 않았습니다만 그 받아들여주지 않았습니다만은 최근에 형사소송법이 개정이 돼서 위자료 부분도 배상 명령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.
네. 네.
근데 제가 형사재판을 진행하다가 보니까 그 배상명령 신청을 그러니까 민사적인 손해배상, 민사적인 재판과 같이 약간 증거가 명백하지 않는 경우에는 판사님들께서 배상명령 신청 제도를 이 받아주시지 않을 경우도 많습니다.
음. 네. 네.
그러니까 이 사람이 피해 입은 것이 확실하고 치료비가 확실하고 뭐 다른 증거들이 명백한 경우에만 배상명령 제도를 현실적으로는 활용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.
음. 아. 아, 그렇군요. 그러면 이제 그 밖에 이제 수사하고 또 공판 시 피해자를 보호하는 조치가 또 있겠네요. 네.
예, 그 경찰서에서는 수사 단계에서는 여성 경찰관에 의한 조사를 하게 되고요. 가정폭력의 경우에요. 그리고 진술 녹화실 등 별실에서 조사를 하고 신속히 수사해서 검사에 송치하도록 하고 있습니다.
음. 음.
공판, 그 즉 재판 단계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 같이 가정보호 사건으로 처리를 하고요.
네.
그 인치된 때부터 이십사 시간 이내의 임시조치 여부를 결정합니다. 특별한 사유가 없는 한 삼 개월 후에 처분을 결정해야 한다고 합니다.
음.
그리고 심리라고 하는 거는 이제 그 재판을 말한다. 재판을 대개 가정폭력 같은 경우에는 비공개로 진행하는 경우가 많고요. 그 피해자가 신청하면은 피해자 의견을 진술할 기회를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리고 피해자는 변호사, 법정 대리인, 상담원 등이 대리, 대리하여 의견을 진술하게 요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.
음.
그리고 법원에 출석하여 증언한 경우 경찰 등에 의해 신변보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.
음. 피해자에게는 음, 피해자를 보호하는 제도가 좀 참 잘 돼 있는 것 같아요. 다행이고요. 그러면은 수사기관을 거치지 않고 한다면은 또 방법이 또 다르군요.
이게 고소를 안 하고 뭐 할 수 있는 경우인데, 이제 가해자의 폭행이 지속적이고 반복적으로 진행되거나 이런 경우에 직접적으로 피해자가, 피해자 또는 법정 대리인이 법원에 피해자 보호명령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.
네. 네.
이것도 뭐 아까 말씀드린 임시명령, 임시조치나 임시명령하고 관련이 돼 있는데요. 법원이 법원에 대해서 고소를 안 하고 그 반복된 폭력 등에 대해서 그 피해자 보호명령을 신청을 하는 경우에 법원은 명령으로서 퇴거 등 격리, 접근금지, 친권 행사 등의 보호조치를 할 수 있도록 합니다.
음.
그, 그런데 이 경우에 육 개월을 초과할 수 없으며 이 개월 단위로 이 년 이내 연장이 가능합니다.
음.
그리고 그 가해자가 이 명령을 어길 경우에는 이 년 이하의 징역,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받게 된다는 사실도 알아두시면 좋습니다.
아, 그렇군요. 어, 꼼꼼하게 음, 다시 한번 챙겨보고 또 어, 잘 알고 있어야 주변에 이 빚어질 수 있는 이런 문제들을 또 어, 대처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